허! 아, 표현 안녕. 도현이도 안녕. 잘 나와? 끊기는 거 없어요? 아, 윤주 안녕, 반가워요. 니짜오 썸머 있지가 뭐야? 썸머 인지? 니짜오 썸머 있지.
그게 있는데?
몰라? 저쉐 빵 쉬메. 뭐 개소리예요. 니하오. <laughs> 니하오 안녕. 여기 숙소예요, 숙소. <clears throat> 여기 숙소고요. 여기 날씨가 그냥 그래요. 예. 여기 앞에만 보면 약간 동네 느낌이야. 동네 아파트 단지 <laughs> 상가 느낌.
응, 상가.
예. <clears throat> 방이 좀 지저분하죠? 예. 침대가 지금 4개, 3개 이렇게 붙어 있어갖고, 예. 벌써 보고 싶다고? 아, 고마워. 좀 추천 좀 눌러주세요. 아, 엄청 덥네. 아, 표현 안녕. 그래.
얼마 남았니?
아, 언제 오냐고요? 좀 이따 가야죠, 이제. 이번 달 말. 이제 공연 곧 있으면 하러 가는데, 네, 대기하고 있어요. 진철 씨 일로 오세요. 준비 다 했어요? 네. 잘 나오는데. 잘 나오네요. 왜? 머리가 마음에 안 들어?
예?
머리가 마음에 안 들어요?
이렇게 했는지 몰랐었어요.
괜찮은데요, 왜? 오면 그거, 아, 알죠. 예. 인사해, 형 친구야.
안녕하세요.
네, 형 친구.
잘 나온대?
잘 나오고 있대. 안 끊기죠? 와, 잘생기셨어요. 예준아, 너도 나올래? 이 친구 예준이, 야, 잘 나온다, 잘 나온다.
안녕하세요.
예준이에요.
안녕하세요.
옥상으로 따라와. <laughs> 너 옥상으로 따라와. 아, 나 대박 잘생기셨다고. 아, 일단 잘생기시면 한번 더 올 거예요. 지금 준비 중이라서. 아, 나 니네 멤버 해도 되겠는데? 아, 아니냐? <laughs> 미안.
해도 되죠, 해도 되죠. 형 객원 멤버잖아요.
괜찮습니다.
아, 이 새끼가 허락 안 할 것 같은데. 욕할 것 같은데.
아니.
네, 신기하다.
왜 존댓말 쓰세요?
방송이잖아요.
<laughs> 아, 7명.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잠깐만. 권상우다, 와. 예. 이 친구는 누구 닮았어요? 평소에 누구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어요?
저요?
네.
저 엄마 똑생.
엄마 똑생.
네.
아, 좋습니다. 저도 어머니 똑생인 것 같아요. 하지만, 아, 예, 아니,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예. 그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제가 거기에 어울리죠. 뭔 개소리예요. 너는 방송이나 하세요. BJ 권혁준님.
아, 너먹보?
아, 너무 뻔한 친구. 예. 저 친구 노래 잘해요. 생긴 게 약간 좀 하던데. <laughs> 김탁구 닮았다는데.
권혁준. 김탁구?
<laughs> 김탁구면 그 사람 아닌가?
윤시윤.
아, 오, 윤시윤.
윤시윤. 감사합니다.
제빵학원 원장 느낌이라고. 계속. 아, 얘 좀 약간 좀 친한 동생인데. 약간 어그로 잘 끌어.
아, 어그로쟁이야?
어그로쟁이. <clears throat> 저희 칸씨 잠깐 오세요.
네.
네.
오,
오늘 대충 만진 느낌인데 가장 빛이 사네요. 네.
안녕하세요.
머리 어떡하냐?
그냥 막 해요.
네, 약간 김재중.
김재중. 아, 그쵸.
그쵸, 김재중 닮았어요.
김재중이죠.
감사합니다.
네. 어?
보는 분들이 진짜 좀 정확하시네, 다들.
네. 형님은 약간 김재중이라고. 올해 5인가?
6시죠.
6. 아, 형님 맞네.
오, 오, 신기하다.
그니까.
되게 신기한데?
그 뭐야, 저기, 아, 우리 도현이도 6, 26인데, 같은 26인데 좀 다른, <laughs> 약간, 지금 별로 없어요.
몇 분 계시는 거죠?
7명? 원래 이 시간에 사람이 별로 안 들어와요, 제 방송은.
별풍선은요?
별풍선은 아주 받지도 못했죠. 킨 지 5분 됐는데.
빵야, 빵야.
별풍선 좀 주세요. 겁나 직설인데.
약간 데스노트 주인공 느낌이라는데요?
아, 라이토.
라이토.
아, L, L.
L, 맞아, L.
아,
라이토는 괴물 아니야? 아, 아닌가?
저 류크, 류크.
류크.
아, 류크. 아, 예, 반갑습니다. 우리 이제 대기하고 있는데, 아, 씨. 가야 되는데.
별풍선 주시면 리액션 보여드릴게요.
너? 무슨 리액션 할 건데?
경민 씨가 하셔야죠.
아, 왜 내가 합니까?
경민 씨 방송이잖아요.
아, 나눠드릴게요.
아, 진짜요?
네, 5대5 드리겠습니다.
우와, 대박.
주세요! <laughs>
<laughs> 네, 별풍선 주시면은 우리 진호님의 리액션을 볼 수 있습니다.
대박.
권상우 성대모사 한번 해드릴게요.
너 성대모사 잘하잖아.
권상우 성대모사.
맛배기 안 됩니까? 아, 근데 지금, 근데 제 방송에 지금 별풍선 쏘시는 분이 없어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들어왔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빨간색 글씨 분들 들어오면 그때 열과 성을 다해서 하시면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지금 녹색 글씨 분들은 약간 아직은 미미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네. 항상 고맙습니다. 와주셔서.
그래도 그렇게 말하면 안 되죠.
아니, 아직은 미미하시다. 좀 더 노력을 하시면, 네.
그 밈이라는 표현은 쓰면 안 됩니다.
안 써도 돼요. 괜찮습니다.
열과 성을 다해서 응원을 해주신 분들이다.
아, 알죠. 그건 아는데, 아직 그 위에 클래스 분들이 계시니까.
네. 근데 빨간색 분들은 정열적인 분들이시다. 이런 식으로 해야지. 무슨 미미하다 뭐 이런 표현은.
아, 저 실제 김진철 보여주고 싶다. 네. 미미해서 안 하겠다. 그래, 표현아 오지마, 너는. 너 너무 강퇴할 거야. 이 새끼, 너는, 쟤가 이제 그 현욱이 있잖아. 현욱이 방 매니저인데, 유일하게 내가 매니저한테 강퇴 당해본 방이. 아, 표현이 넌 잘못했지, 오빠한테. 아, 우리 캉함이 어서와. 아, 공지를 띄우고 도망가셨어요, 저.
어서 오세요.
미안하다.
어서 와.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그냥 어서와 하면 돼.
어서 와. 안녕. <laughs>
별풍 쏠 테니까 권성호 형님 떡볶이 아줌마 리액션 해주세요. <laughs>
그러면 떡볶이 아줌마를 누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이것도 좀 여기다 좀 넣어야 될 것
이것도 좀.
알았어.
같아.
내가 이거 한번 먹어봐. 이거 한번 해봐. 아, 짱님 안녕. 아, 잘생긴 오빠들이다. 아, 그렇지. 짱님님 별풍선 귀요미게 한 번만 쏴주시면 안 됩니까, 진짜? 미안해.
귀요미가 몇 개예요?
1 1 2 3 3 4 4 5 6 6개. 네. 그냥 11개만 쏘셔도 저 말고 요 셋 중에 한 명이 귀요미 리액션 할 거예요.
귀요미 뭐야?
1 더하기는 귀요미 있잖아.
잘하죠.
잠깐만. 아, 오케이.
아니, 이게 아프리카에 물들고 싶은 친구들이 여기 별풍선 100개를!
와!
아!
귀요미!
아, 우리 정류가 하나하나. 아, 감사합니다. 또 두 개 두 개 고맙습니다. 네, 아, 대박이네.
와, 대박이다.
내가 보여줄게. 별풍선 하나하나 터졌잖아. 아, 이거 진짜 해야 되냐. 미치겠다. 자, 1 더하기는 귀요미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그 100개면은 이거보다 더 빡세게 해야 되지 않나요?
100개면은, 그치, 더 빡세게 해야 되는데, 혁준이가 주인 거니까 쌩 까도 돼. 괜찮아. 혁준이 형이 만나서 10,000원 줄게. <laughs> 아, 비싼 척 아니에요. 아, 맞다. 너 빨리 해달래. 100개 쌌으니까.
뭐를?
떡볶이 아줌마 리액션 해달래.
나 100개라고 안 했는데?
100개라고 했잖아, 아까.
내 쏘시면 내 마음속에는 200개였는데.
별풍선 쏘시면이라고 했으니까 100개지. 100개 썼잖아. 아, 쓰레기네요, 여러분. 이런 친구 인성이 좀 잘못되지 않았습니까? 민심이 안 좋아요, 이렇게 하면. 지금 9분이 보고 계신데, 포커즈의 김진철님을 9분이 보고 계신데, 빨리 한번 떡볶이 아줌마 리액션.
네. 김진철이라고 하지 말고
아, 네, 알겠습니다.
진호님,
진호님이라고 해주세요.
진호님이 빨리 보여주세요.
100개 지금 맛보기만?
맛보기 살짝. 떡볶이 아줌마 굳이 안 해도 되고, 그러니까 말죽거리 잔혹사에 조금 하이라이트 부분 아무거나 뭐.
마지막에.
아, 대한민국 다 족구하라 그래 한번 보여주시면.
대한민국 학교 다.
<laughs> 아, 보여주세요.
맛보기.
대한민국,
맛보기.
끝이야? 아, 너무했다.
맛보기, 맛보기.
야, 너무, 너무 짜다.
짜다 짜.
이거 그래 한 구다리는 보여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그거 해주세요. 천국의 계단에서 최지우 씨한테 하는 거.
아, 그것도 좋다.
송도 오빠.
대서야.
<laughs> 한 번 더.
한단서.
아, 끝입니까?
예.
아, 사당은 돋아오는 거야. 한번 해주시면 됩니까?
아, 근데 그때는 굉장히 정확한 발음으로 하시기 때문에, 예.
네. 아, 정확한 발음이면 어떤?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이렇게 하시잖아요.
네.
근데 이걸 약간 좀 이렇게 아, 돌아 이렇게 하는 거죠. 예.
아, 잘하시는데? 잘하네요. 예. 뭐야. 아, 보고만 있어도 흐뭇하다고. 네.
아유.
아, 그래요. 고맙습니다. 그래요. 그러면은 미모 한번 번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렬 양 선생이라고.
어?
<laughs> 아, 제가 왜 창렬입니까? 아, 리액션이 짜가지고 창렬이래잖아요.
본인이요?
청일이 뭐예요?
니가요.
아, 저요?
창렬 몰라? 해자 창렬 몰라?
저는 해자입니다. 해자.
네, 그게 뭐예요?
그러니까 해자는 좋은 거고 창렬은 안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해자는 되게 많이 퍼주다, 뭐 이런 뜻이고, 창렬은 되게 짜다.
아,
약간 이런.
어감이 좀 그렇다.
아니, 그러니까 그게 왜 그러냐면은 도시락 중에 그 해자 도시락 있잖아. 김혜자 도시락.
아, 김혜자 도시락.
그게 양이 많잖아. 그래서 해자라 그러고, 창렬도 비슷하게 이제 도시락 같은 걸 냈는데 양이 되게 막 6천,
김창렬?
아, 뭐 순대볶음인가 이런 게 좀,
아,
3개 들어있고 막.
그래갖고.
맞아, 맞아.
저는 창렬 선배님 굉장히 좋아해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미모 느낌 한번 갈까요?
좋아해야죠.
저 빼고 요 셋 중에 점수 한번.
아이,
형을 왜 빼요?
아, 나 빼야지. 나는 오징어인데.
형이 주인공인데?
나는 그냥 MC니까 너네 셋이 게스트 느낌으로 해갖고 미모 점수.
네.
네, 시청자분들에게.
시청자분들한테요?
요거 그러면 잠깐 keeping해뒀다가 이따 저녁에, 예, 밤에 한번 딱 해갖고 채점 한번 받는 거죠.
이따 밤에 하죠. 네, 저녁에 해야죠.
별풍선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자분들 좀 많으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제가 봤을 때는 뭔가 이제 그냥 말만 하고 있을 때는 일단 칸이 조금 유력하고, 뭔가 이제 멘트를 하고 조금 상황을 좀 풀어가는 느낌이 예준이가 좀 유력하고, 너는 이제 좀 늙었고, 아. <laughs> 때리세요.
정신 차려.
왜 이런 친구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폭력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
댓글.
제 스타일은 두 번째래요. 아, 여기,
아,
감사합니다.
다,
3번 쭈꾸미라고, 저. <laughs> 고맙습니다.
이 스타일은 거의 만인의 스타일
예.
아, 만인의 스타일이죠, 만인의 스타일.
아닌가요? 예.
아, 여기, 2번 스타일.
예, 예, 거의 만인의 스타일이죠.
아, 그렇죠.
아, 옥상으로 따라와도 좋대. 옥상으로 따라와도 좋대요.
아, 모든 그 2순위는 그냥 뭐
네. 이제 난 소행이 솔직히.
아, 의미 없어. <laughs>
그냥 주시는 제가 방금 경민 씨한테 이랬기 때문에 그래 너 2순위 줄게 약간 이런 느낌.
4번이 현실 미남각이라 그러고, 3번 신동엽 죽여버린다 진짜. 하지 마라 <laughs> 진짜. 그 밑에 3번 신동엽 인정. 너도 죽는다 진짜. 내가 나중에 스튜디오 방송할 때 봐봐 너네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4번이 실물 깡패각이라 그러고, 저도 두 번째 분.
감사합니다.
아, 역시 너랑 나랑 약간 나이 먹어서 그런가 끝났나봐. 집에 갈래? 너네 둘 방송해도 대박 날 것 같은데.
연습 좀 하고 있을게요.
저도요.
네. 두 분이서 방송하세요.
에이, 진행하세요. 짜증나니까.
우리가 진행을 하라고?
안녕.
선택하시면 제 거 되나요? 예, 맞습니다. 1번 권상우, 3번 양동현. 와, 씨. 욕 나온다.
근데 이제 슬슬 가야 되는데 팬분들 네.
되게 잘 나온다.
아, 30분 남았네요.
신기하다.
안녕하세요.
진짜 잘 나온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공연 30분
머리가 난리 났네.
안녕하세요.
전인데,
미팅 해야 돼갖고.
미팅도 하고 약간 이제 조금 해야 돼요. 이따가 다시 켤 수 있으면 키겠습니다. 켜서 이제 무대 아래서 살짝 이 친구들의 본 모습을 살짝 또 보여드리면서, 그런 느낌 한번. 네, 춤을 또 워낙 잘 추는 분이기 때문에. 네, 감사합니다. 아, 제 스타일은 왼쪽에서 그래. 그래, 알았어. 다 니네 다 해. 너네 다 가져. 여러분, 일단은, 네. 숙소가 좀 더러운데, 괜찮아요. 어차피 다 치워달라고 말씀드리면 치워주니까. 화장실. <laughs> 아유. 아, 저 친구가 지금 머리를 만지고 있어가지고, 고데기 들 뻔했네. 이제 돼. 아, 저는 춤 안 춥니다. 네, 저는 춤 없어요. 아, XO라고요? 누가 XO예요? 아닙니다. XO 아닙니다.
엑소 수호! 엑소 수호 닮았어요.
이상한 소리 하는 거.
엑소 수호 닮았어요.
양강목 인정. 아, 인정. 다 필요, 아, 그래, 고맙다. 고맙다, 엘리마. 위안 벌어서 술 사주라고요? 아, 무슨 이상한 소리입니까? 위안 벌어서 내가 쓸 돈도 없다. 양각기. 지능적 안티. <laughs> 지능적 안티를 엑소 솔로 닮았다고 하니까.
닮았는데?
<laughs> 지능적 안티.
실물로 보면은 약간 장현승 씨랑 엑소 수호님 닮으셨어요.
네. 아, 고맙습니다. 아.
그리고 정면 봤었을 때는 그 배우 김지석 씨.
김지석이 누구지? 김지석 씨가 누구지?
그 뇌생남.
저 친구 왜 이렇게, 뭐 먹고 싶어 했다가. <laughs> 칭찬을 잘해주는데?
아, 그렇구나. 아, 오늘 부를 노래는요. <clears throat> 이 친구들 댄스하고, 저 솔로곡 하나 하고, 중간에 같이 콜라보 노래가 있어요. 这些年一个人，风也过雨也走，有过泪有过愁，还记得坚
기가 막히는구만.
끝장나는구만.
持什么？ 이건데, 아, 어렵다. 첨밀밀이 아니고요.
첨밀밀.
朋友一生一起住。 근데 이 친구들 다 노래 잘해요. 제가 목소리 들어봤는데 다 각색이 있고 다 잘해요. 진짜로. 네, 친구 맞습니다. 중국 노래 제목으로는
朋友.
朋友라는 노래고, 우리나라 그 가사가 붕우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멜론에. 가사 보이시죠? 가사. 朋友一生一起住，那些日子不再有，一句话，一辈子，一场情，一杯酒。朋友不穷孤单过，一生朋友一回头，还有伤，还有痛，还有愁，还有我。 아, 중국 사람 현진이라니까요. 아닙니다. 중국어 되게 어려운데, 되게 어려워요. <laughs> 그냥 어렵고. 그리고 중국 음식이 저는, 좀, 솔직히 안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오늘 빨간 바지 입었습니다. 의상이 여기도 빨간색 그거라 오늘 빨간색으로 다 맞췄어요. 버건디 색상으로. 고추장 오징어. 왜? 못 찾아?
나 아까 나 선글라스 끼고 들어와서 어디다 놨지?
밖에 놔뒀을까? 네, 잘하고 올게요. 늘 그랬듯이. 고맙습니다.
그랬듯이.
잘하고 와요. 늘 그랬듯이 이러는데. <clears throat> 다녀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따가 방송 킬게요. 저희 쉬는 시간대. 그때 또 재밌는, 뭐 컨텐츠 딱히 준비된 건 없는데, 그래도 이 친구들이랑 또 이렇게 재밌게 또 한번 만들어 볼게요.
빨리 오시래요.
네! 이따 봐요. 안녕. 알았어. 공지 이따 쓸게요, 내가. 끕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